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, 이 네 가지를 다 한다고 해서 굳이 가야 된다는 사람이 있다는 건 아니야.
아,
보통 이 네 가지를 다 하면 너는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하거든. 점집 가면 나한테 다 너는 신이야, 너는 신이야, 너는 신이야. 그놈의 신은 맨날 신이래. 근데 열 명이면 한 명 있을까 말까예요. 진짜 제대로 된 신은요.
선생님, 이게 신가물 얘기 나와서 그런데 진짜 점집 가면은 대부분이 많이 듣는 소리거든요.
응, 음, 그쵸.
근데
근데 우리나라에서 신가물 없는 사람 어디서 다 있어. 신가물은 얼마나 세냐 이제 그 차이지.
예, 예, 저를 기준으로 강도를 한번 측정해 볼까요?
대표님 기준으로 강도를 채점하면 채점할 수가 없어.
왜요?
대표님은 솔직히 그냥 신가물? 글쎄 있어. 없는 건 아니야.
몇 퍼센트인가요?
저는
영부터 십까지, 십은 이제 우리 무당 선생님이 돼야 된다.
최고치를 보고 저는 한 삼 퍼센트?
삼 점?
음.
어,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보통 일 점, 이 점 단계는 완전 사 점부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?
그냥 일반인이야. 모르겠어. 점수로 체크하기에 내가 말하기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저는 그냥 첫 번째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일반적인 신가물은 우리 보통 사람은 다 있어.
음.
다 응애하고 태어난 순간 가물은 다 있어요. 집안에 옛날에 안 비던 할머니가 어디 있겠어. 솔직히 다 빌었지.
음.
조상 없는 자손이 어디 있어. 조상이 있길래 내가 있으니까 다 이게 공줄이 있잖아요. 근데 다 두 번째로 내가 봤을 때는 촉!
음.
그냥 촉. 제가 그럴 것 같아. 그냥 이 촉 느낌이죠. 쉽게 얘기하면 우리 무당으로 따지면 주파수 얼마나 잘 통하냐.
근데 여성분들은 대부분 촉이, 예.
촉이 빠르잖아요. 있잖아요. 말 그대로. 자, 세 번째 꿈.
아, 꿈.
그리고 네 번째 말 그대로 그냥 뱉는 거 있잖아.
그 정도는 거의,
가야 된다고 봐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, 이 네 가지를 다 한다고 해서 굳이 가야 된다는 사람이 있다는 건 아니야.
아,
보통 이 네 가지를 다 하면 너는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하거든. 그렇지도 않아요. 제주에 그런 사람 엄청 많아요. 안 가고도 잘 사는 사람도 많아요. 자, 그게 불릴신이냐 아니면 그냥 비는 신이냐 아니면 조상님 대우만 해드려도 잘 갈 수 있는 자손이냐, 이 차이예요.
크게 세 가지 부류네요.
그쵸. 자, 불리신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저로 비교를 하면은 저도 열아홉 살 때부터 점집을 다녔어요. 점집 가면은 나한테 다 너는 신이야, 너는 신이야, 너는 신이야. 그놈의 신은 맨날 신이래. 근데 보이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고 말하는 것도 없었어. 나중에 지금 와서 알고 보니까 엄마가 그러는데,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내가 그렇게 툭툭툭 던지는 말이 다 맞았다 그러더라고. 모르고 살았던 거지. 그런 사람이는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, 이 길을. 하늘에서 점지어준 거야. 응애하고 태어난 순간 너는 이 길을 가야 돼, 너는 무당이야 라고 점지어주는 거죠. 그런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.
음.
집안에 진짜로 무당이 있었거나 집안에 진짜 뭐 단지를 모셨거나 집안에 뭐 이런 풍파가 있었던 분들, 그런 분들 중에서는 신에서 점지를 안 해서도 대물림이라 그러죠. 내려와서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자손.
그러면은 이제 촉, 느낌, 꿈, 뱉는 거, 말, 요 사람들이 열 명이 있습니다.
음.
그러면 그 중에 불릴신 명이 있는 분들은 몇 분 정도 되나요?
그 중에 몇 명 정도 불릴 신, 자, 신의 제자도 그만한 자격이 돼야 돼. 근데 열 명이면 한 명 있을까 말까예요. 진짜 제대로 된 신은요.
근데 사실 제자가 되는 게,
쉬운 건 아니에요. 힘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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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로 쉽게 갈 수 없는 이 길이 이 길이에요. 정말로 판단 제대로 하셔야 돼요.
음.
또 어떻게 판단을
근데 저는 그래요. 신선생 선택 잘하고 신엄마 선택 잘하고 정말로 이 신의 길을 가기 전에 난 테스트를 꼭 받아봐야 된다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저도 지금 최근에 테스트를 한 지금 한 세 명 정도 했거든요. 거기서 갈 사람은 가고 안 갈 사람은 안 가고 해요.
돌다리도 두들겨보자.
그렇죠. 어, 저는 무조건 테스트는 하자는 주의예요.
음.